네, 여기는 모벤픽 아사라 리조트 앤 후아힌 어, 리조트입니다. 여기는 풀빌라 지역이고요. 이렇게 숲속의 풀빌라입니다. 자, 제 방은 백십삼 호입니다. 자, 입구에 이와 같이 문이 있습니다. 자, 문이 있고요. 예, 문을 이렇게 닫습니다. 자, 여기 앞에는 이와 같이, 예, 조그만한 정원이 있습니다. 정원이 있고요. 자, 그리고 앞에 이와 같이 문이 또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는 이와 같이 풀장으로 가는 통로가 있습니다. 좁은 통로가 있는데요. 자, 일로 나가면 이와 같이 풀장입니다. 자, 이 풀장 앞에 이와 같이 이인용 비치체어가 있습니다. 이인용 비치체어가 있고요. 저기는 예, 풀장입니다. 이거는 수영할 수 있는 풀장은 아니고요. 플런지 풀입니다. 그래서 몸 한번 담글 수 있는 그런 풀장이고요. 자, 여기는 이와 같이 어, 비치 파라솔이 있습니다. 이, 예, 두 명이 앉아서 쉴 수 있는 비치 파라솔이 있고요. 자, 앞에는 이와 같이 조그만한 정원이 있습니다. 예, 정원이 이와 같이 있습니다. 예, 모래가 있고요. 예, 정원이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어, 지금 풀빌라가 보입니다. 상당히, 예, 예쁩니다. 분위기가 있습니다. 예, 이 보면 볼수록 괜찮은 풀빌라입니다. 예, 부담이 가지 않고요. 자, 여기 끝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 비치 파라솔 이인용 보이고요. 왼쪽에 이와 같이, 예, 조그만한 정원이 보입니다. 자, 앞에는, 예, 풀입니다. 풀이고요. 예, 우측에는 이와 같이, 예, 방입니다. 룸이 보입니다. 예, 분위기가 있죠? 자, 이렇게 비치 파라솔이 보이고요. 예, 방이. 자, 물론 여기 방 안에서 바깥을, 예, 갈 수 있습니다. 여기 문을 열면 비, 여기 풀장으로, 어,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방으로 들어가면 음, 처음에 나오는 것은 이와 같이 거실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앞에 티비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와 같이 어, 원두커피 머신이 있습니다. 캡슐 커피요. 예. 자, 생수 예, 여섯 병이나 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오면 이렇게 웰컴 가이라고 초콜릿을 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와 같이 예, 세 명 내지 네 명 앉을 수 있는 소파가 있고요. 여기서 잠도 자도 됩니다. 예, 뭐 남편이 코 골면 여기 가서 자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또 볼까요? 자, 앞에 문이 보이죠? 거실에, 예, 거실에 문이 보이고 티비가 보입니다. 그리고 예, 방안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이와 같이 예, 풀장입니다. 자, 방, 예, 방입니다. 방이 보이고요. 침대가 예, queen size bed가 하나 있습니다. 자, queen size bed가 있고요. 예, 침대 왼쪽에는 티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면이 예, 유리창이고 풀장이 보이기 때문에 상당히 예, 시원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침대 우측에는 이와 같이 예, 의자와 스탠드가 있는 책상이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이와 같이 일 인용 안락의자가 준비되어 있고요. 자, 침대 우측에 보면 이와 같이 욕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욕실이 아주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이와 같이 에, 어, 옷장이 있고요. 예. 자, 목욕 가운이 두, 두 개가 준비되고요. 예, 안쪽에 보면은 다림질판이 있고, 예, 다리미가 이와 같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전공구 있고요. 비치 가방이 있는데 이거 유료입니다. 자, 밑에 이와 같이 실내 워터쿨러 제공되고요. 체중계가 있습니다. 자, 얘는 옷걸이가 충분하고요. 예. 욕조가 상당히 고급스러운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욕조에서 편안히 목욕 가능하고요. 여기와 같이 목욕 용품이 충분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이와 같이 타올이 있고요. 자, 여기는 세면대가 있습니다. 우측에 이와 같이 타올이 충분히 주-, 아, 제공되고요. 물비누, 컨디셔너, 그리고 치약 칫솔이 이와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에, 원래 생수 두 병이 있었는데 제가 다 마셨습니다. 에, 그리고 어, 자, 여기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자, 샤워 부스요. 예, 위에 샤워기가 달렸고 이렇게 물을 아래까지 끌어내릴 수 있기 때문에 애들 씻기 좋습니다. 자, 여기 샴푸하고 컨디셔너, 물비로 충분히 준비되어 있고요. 레인 샤워가 가능합니다. 자, 앞에는 이렇게 별도로 toilet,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 가능합니다. 자, 이게 재밌는 거는 바깥에도 샤워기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외 샤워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지금 보이죠? 그래서 야외 그래서 이렇게 샤워가 가능합니다. 자, 여기 냉장고는 어, 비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실 때 저기 입구 에서 세븐일레븐에서 사오셔야 됩니다. 자, 여기 이와 같이 충분히 어, 저기가 제공됩니다. 커피포트가 있고요. 차 커피 세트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문 열고 나가면 이와 같이 예, 풀장이 나옵니다. 아까 앞서 설명했죠? 그래서 예쁜 풀장이 있어서 음, 거실에서 나갈 수도 있고요. 방에서도 나갈 수 있습니다.